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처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의 활기찬 노년을 지원하고자 물리치료실에서는 하반기 근력운동 자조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근력운동 자조 모임이란 물리치료사의 지도를 받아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을 튼튼하게 하는 운동을 함께 실천하는 모임입니다. 프로그램 시작하기에 앞서 폼 롤러 스트레칭으로 몸을 가볍게 풀었습니다. 엎드린 자세로 폼 롤러를 위아래로 굴리며 허벅지 주변에 뭉친 근육을 풀어주었습니다. 이지연 물리치료사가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자세를 꼼꼼하게 교정하며 운동 효과를 높였습니다. 폼 롤러를 들고 두 다리를 번갈아 올리고 내리며 하체를 강화한 뒤 폼 롤러를 잡은 채 천천히 옆으로 움직이며 옆구리 근육을 풀어주었습니다. 폼 롤러 위에서 균형을 유지한 채 양손을 높이 뻗어 스트레칭을 하며 프로그램을 마무리했습니다.
근력 운동 자조 모임에 참여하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어요. 함께 운동하니 더 꾸준히 하게 되고 힘이 납니다.
근력 운동은 심리적 안정감 증진 및 자신감 향상, 치매 예방 및 인지 능력 향상, 유연성 및 근력 강화, 균형 감각 향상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력 운동 수업은 7월부터 8월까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3시 2층 강당에서 진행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대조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